지난 시간에 밑거름 작업을 하고 흙을 고른 다음에 이제 이랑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랑은 두둑과 고랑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두둑은 작물을 심는 평편한 공간을 얘기하고, 고랑은 물길을 그리고 또 작업을 하는 이동 통로로 쓰게 됩니다. 이랑은 보통 평이랑과 골이랑이 있는데, 골이랑은 좁은 이랑이라고도 합니다. 좁은 이랑은 고추나 고구마와 같이 물빠짐이 좋아야 하는 작물들을 심을 때 사용하는데, 골이랑은 그 넓이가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고랑의 깊이는 보통 삼십 센티미터 정도로 하는데, 마찬가지로 건조해야 되는 작물들의 경우는 삼십 센티미터보다 더 깊이 파기도 합니다. 평이랑의 넓이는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데, 고랑의 양쪽에서 손이 닿는 그 넓이만큼을 재서 일 점 이 미터 정도로 하는데요. 보통 엽채류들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는, 재배할 때는 평이랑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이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랑은 평이랑하고 또 좁은 이랑이 있었는데, 지금 저는 평이랑을 만들어 볼 것입니다. 평이랑은 보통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 정도 간격으로 두둑을 만드는 것인데요. 먼저 삽을 이용해서 골을 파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고랑을, 한쪽 고랑을 파서 만드는 다음에 한 삽 정도 깊이로 흙을 파서 두둑을 쌓을 곳으로 올려놓습니다. 흙을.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가서 일 미터 이십 정도 되는 길이에서 고랑을 팔 선을 일직선으로 만듭니다. 보통 우리들이 일 미터 이십으로 잡은 건 양쪽에서 손이 닿는 넓이가 보통 일 미터 이십 정도가 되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 작업을 한 다음에 일반적으로 작물을 재배할 때는 고랑의 깊이는 한 삽 정도 되는 깊이입니다. 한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이니까 파놓은 곳을 균일하게 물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이제 다듬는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두둑에 이 흙을 올려놓고 쇠고랑을 이용해서 평탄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랑을 만들고 이제 어떤 작물을 선택해서 심게 되는데, 내가 선택한 작물을 어떻게 어느 위치에 어느 모양으로 심는가도 중요한, 중요합니다. 그래서 텃밭을 디자인하게 되는데, 크게 텃밭을 디자인하는 데는 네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합니다. 작물의 생육 특성에 따라서 엽채류냐 또는 과채류냐 아니면 덩쿨식물이냐 아니면 뿌리식물이냐를 구분해서, 엽채류와 같은 경우는 식물의 크기가 크지 않아서 앞쪽에 배치하고, 그 다음에 과채류 가지나 또한 고추, 그 다음에 토마토 같은 경우는 그 크기에 따라서 뒤편으로 배치를 하고, 마지막으로 담장이나 이런 끝쪽에는 덩쿨 식물들을 심기도 합니다. 그렇게 생물의 특성에 따라서 첫 번째로 구분해서 하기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식물의 크기에 따라서 하게 됩니다. 엽채류는 말 그대로 크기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엽채류를 제일 앞쪽에다 심고, 그 다음에 과채류 같은 경우는 그 크기가 일 미터에서 이 미터 이상이 되고요. 그 중에서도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 미터 이상이 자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덩쿨식물 같은 경우들은 그 크기가 덩쿨성이기 때문에 이 미터 이상, 삼 미터까지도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작물들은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다섯 가지 색상으로 구분해서 하기도 하는데, 가지 같은 경우는 보라색, 그 다음에 고추 같은 경우는 파랗기도 하지만 빨간색을 가지고 있고, 또한 방울토마토는 노랑, 주황색을 가지고 있고, 또 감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감자꽃이 하얗고 감자가 하얗다고 해서 흰 속에 넣기도 합니다. 그렇게 색깔 구분해서 디자인을 해서 그룹을 정해 가지고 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작물 같은 경우는 한 해살이, 두 해살이, 여러 해살이가 있는데, 보통 허브류 같은 경우는 여러 해살이기 때문에 어, 텃밭 디자인할 때 그 점을 고려해서 매년 수확하는 작물들과는 구분을 해서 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